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혁명입니다. 자, 이번 시간 여러분과 분석해볼 종목, 자, 한컴위드 되시겠습니다. 자, 영상 보시기 앞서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눌러주시고요. 자, 바로 들어가겠습니다. 자, 한컴위드 오늘 어마어마한 시세를 보여줬습니다. 자, 장중에 고가 얼마까지 갔습니까? 자, 무려 20%까지 올라와주는 그런 모습. 자, 우선 시장이 굉장히 좋았죠? 시장이 굉장히 좋았습니다. 자, 한번 시황 한번 알아보시고, 자, 차트적인 위치, 그리고 재료, 그리고 수급까지, 그리고 앞으로 어디까지 갈 것인가 자세하게 말씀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로 들어갈게요. 자, 먼저 시황 한번 보시면은, 야, 코스피가 지금 갭으로 높이 뜬 다음에 2% 가까이 올랐고요. 자, 코스닥 같은 경우 말도 안 되는 상승 4.5%가 올랐습니다. 야, 거의 개별 종목처럼 올랐는데 너무나 밑바닥에 있었고 그럴듯한 반등을 정말 단 한 번도 제대로 주지 않았기 때문에 어찌 보면 당연한 상승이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자, 코스닥 같은 경우 금액만 보더라도, 자, 외국인이 2,800억, 기관 쪽에서 2,000억, 그리고 물려있던 개인들이 지금 5천억가량 매도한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코스피도 마찬가지. 자, 외인 기관 전부 다 싹 다 매수했죠. 이런 걸 보고 쌍끌이 매수라고 합니다. 자, 그만큼 지수에 대한 밑바닥 잡아주는 정말 좋은 신호탄이다 라고 말할 수 있겠고요. 자, 그러한 좋은 상승세에 힘입어, 자, 돈이 조금 더 많이 쏠리는 곳이 있겠죠. 자, 오늘 시장을 주도했던 테마는 반도체입니다. 반도체인데 그와 동시에 테마주로 같이 잡힌 곳이 있어요. 어딘가요? 바로 우리 한컴위드 드론이죠. 드론 섹터가 테마로 잡혔다. 뉴스 올라가면서 같이 올라와 준 건데, 자, 그 뉴스 자세하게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미국에서 중국산 드론 구매를 금지하겠다, 이런 얘기하고 있거든요. 지금 전쟁이 격화됨에 따라서 드론의 중요성이 날로 커지고 있어요. 그죠? 비용도 적게 들고 효율은 극대화시킬 수 있고, 자, 드론을 이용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지금 중국산 드론 DJI 같은 경우 굉장히 지금 성능이 좋잖아요. 그래서 중국이 이 드론 쪽에서 지금 선두적으로 치고 나가다 보니까 미국 쪽에서 또다시 여기까지 견제를 하는 겁니다. 최근에 이제 반도체 관련해가지고 미국이 중국을 견제했잖아요. 이제 드론까지 어떻게든 중국이 못 크게끔 견제를 해주고 있는 모습인데, 그게 지금 최근 전쟁이 계속 커지다 보니까 드론까지 같이 들어가는 거거든요. 그래서 우리 한컴위드가 같이 뉴스 붙이면서 올랐는데, 특히 인도 같은 경우는 이미 중국산을 금지하고 있었어요. 지금 굉장히 사이가 안 좋죠. 인도하고 중국하고 지금 국경에서 계속 싸움이 벌어지고 난립니다. 자, 그 와중에 우리 한컴위드 계열사 한컴인 스페이스가 다양한 요소들을 융합해서 지능형 드론 서비스 플랫폼을 구축할 예정이라고 하죠. 당연히 기술력이 좋은 중국의 드론이 안 된다고 하면 방산주 쪽에 강력한 기술력을 자랑하고 있는 우리나라가 각광받을 수밖에 없겠죠. 그 플랫폼부터 차지해서 들어가야 되는데 그게 바로 한컴위드다, 이 말입니다. 자, 한컴위드 바닥권에서 정말 좋은 수급 들어와 줬어요. 고점에서 보통 요 정도 수급 들어오는데 바닥권에서 이렇게 수급 들어와 줬다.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상승 동력 충분하다라고 말씀드릴게요. 자, 이러한 동력이 의미가 있는지 수급과 함께 같이 보셔야 되는데 수급 보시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그 전에 먼저 안내 말씀 하나 드리고 시작할게요.
네, 벌써 11월입니다. 자, 제가 그래서 특별한 선물 드리려고 하는데요. 이제 가을도 거의 다 가고 겨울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이제 슬슬 옷장에서 패딩을 준비하고 전기장판이며 겨울날 준비를 해야겠는데요. 자, 지금 최근에 연이은 폭락장, 차가워진 날씨만큼이나 마음들도 많이 지치셨을 겁니다. 어느 정도 하락은 예상했지만 이 정도일 줄은 몰랐다는 거죠. 이제 곧 한 해도 끝나가는데 수익은커녕 오히려 손실로 전환돼서 마음이 안 좋으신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이번 달 계좌 걱정 덜어드릴 딱 한 종목, 10배 폭등 황금주 한 종목 추천드리고 싶어서 제가 가지고 왔습니다. 자, 이런 분들만 가져가시면 됩니다. 본인이 데이 트레이딩 단타로 하락장임에도 불구하고 수익을 잘 거두시면서 자신만의 기준이 확고하신 분들은 이제껏 하시던 대로 쭉 하시면 되시고요. 하지만 현재 내 계좌가 마이너스다. 어떠한 종목이건 내가 사면 내려가고 팔면 귀신같이 올라간다. 에코프로 같은 대박주를 더 이상은 놓치고 싶지 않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꼭 가져가시기 바랄게요. 제가 10월 달에 추천드린 종목, 어마어마한 하락장 속에서도 결국은 한 달 만에 70%가 넘는 초급등 결국은 보여줬죠. 이렇게 준비된 주식은요, 날아갈 수밖에 없다는 거. 자, 종목을 말씀드리면서 뜬구름 잡으면 안 되겠죠. 제가 말씀드린 종목, 상승 모멘텀 재료 전부 다 준비되어 있고요. 특히나 세력 물량이 매집 중인 게 너무나도 잘 보이고 있어요. 12 물량 쪽으로요. 그리고 외인 기관 수급도 동시에 보여지고 있는데 귀신같이 외인 쪽에서 냄새를 맡고 같이 계속해서 매집해주고 있습니다. 10월 중순 말부터 지금 바닥권 상승 시그널 바로 포착했고요. 11월달 상승 재료는 일정만 최소 무려 5개 이상 예정되어 있다는 거, 추가적인 계약에 정부 정책 관련된 호재도 같이 들어가 있습니다. 요즘 대박주 급등 패턴을 한번 보시면요. 저점에선 이렇게 소리 소문 없이 매집 후에 폭발적인 시세 분출을 시작합니다. 하지만 그전에는 전혀 눈에 띄지 않는다는 게 특징인데요. 하지만 눈에 띄지 않는다고 전혀 매집하지 않는 것은 아니죠. 오리가 물밑에서 물장구를 열심히 치듯이 세력 또한 열심히 물량 매집 진행 중이라는 거죠. 금양 같은 경우도요. 저점 구간에서 이렇게 소리 소문 없이 매집한 이후에 결국은 3000%가 넘는 30배가 넘는 상승 보여주고 있었죠. 하지만 이것 또한 CB 실탄 확보 후에 재료에다가 성장성 있는 모멘텀 같이 붙어주니까 폭발적인 시세 분출된 것인데요. 동운아나텍도 마찬가지 저점 매집 구간에서 소리 소문 없이 모아온 이후에 무려 500% 5배가 넘는 어마어마한 상승 보여줬고요. 리튬 포업스도 마찬가지입니다. 저점 구간대는 위아래로 흔들면서 거래량 없이 조금 조금씩 물량을 매집해 오다가 결국은 700%가 넘는 어마어마한 초급등 보여줬었죠. 역시나 저점 구간 매집, 하지만 그전에는 전혀 눈에 띄지가 않는다는 거죠. 자, 11월 달에 이 종목 한번 말씀드리자면, 자, 유보율 대략 180%, 그리고 자본금 200억, 자본총계 400억, 10월달 바닥권 상승 시그널 바로 포착했고요. 시총이 낮은 소형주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마어마한 상승 계속해서 준비하고 있고, 상승 재료 일정만 최소 무려 5개 이상 준비되어 있다는 거, 추가 계약 및 정부 정책까지 전부 다 준비되어 있습니다. 사실 몇 달 전부터 계속 보고 있었는데, 자, 이제부터 바닥권 시그널이 왔기 때문에 11월달 이제 정말 기회가 왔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자, 11월달 최소 2배 이상, 자, 주도 테마 전부 다 확인되어 있고요. 자, 정책주 그리고 정치 테마 같이 엮이면서 12 물량 수급이 무엇보다 확실하다는 거죠. 이러한 대박 종목, 딱 한 종목 하락장 속에서 바닥을 잡고 다시 반등장을 기대하고는 있지만 11월도 쉽진 않을 겁니다. 이런 때일수록 정부 정책, 주도 테마, 주도주로 돈이 쏠린다는 거 전부 알고 계시죠? 수천 개가 넘는 종목 차트 전부 돌려가면서 제가 재무 분석하고 찾아낸 종목입니다. 이 종목 꼭 받아가셔서 연말 계좌 수익 혁명적으로 싹 다 바꾸실 수 있도록 꼭 매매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종목 받아가시는 방법 정말 쉽습니다. 자, 010-7625-3168로 급등이라고 문자 주시면은 제가 전부 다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무료로 드릴 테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부담 없이 위에 보이시는 번호 010-7625-3168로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아셨죠? 급등이라고 문자 보내주셔서 종목 다 받아보시고 만약에 어떻게 대응할지 잘 모르겠다, 일정도 좀 궁금하다 라고 하시는 분들께서는 일정이라고 적어서 문자 같이 보내주시면 제가 추가 일정도 같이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렇게 좋은 종목 드리니까 자, 이렇게 좋은 종목을 왜 무료로 줘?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이 계세요. 저 같은 경우는 채널 성장을 목적으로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받아가신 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신다면 그것으로 정말 만족하니까 꼭 부탁드릴게요. 대신에 돈 많이 버시면 기분 좋아지시잖아요. 자, 그 상태로 구독, 좋아요 꾹 눌러주시면 제 채널 성장에 큰 도움이 되고 제가 채널이 크면은 여러분들께 더 좋은 종목으로 보답드리겠죠? 이 종목으로 갑작스러운 하락장에 푸근하게 수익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바로 추가 분석 이어지겠습니다. 자, 수급 보시면요. 개인 쪽에선 물려있던 물량들 많이 나왔죠? 그리고 외인들이 이 물량 싹 다 받아준 모습입니다. 자, 그와 동시에 사모펀드, 기타 법인 내 외국인 쪽에서 전부 다 들어왔으니까 자, 기본적으로 여기서 샀다라는 말은 무엇입니까? 더 위에서 팔겠다는 말이겠죠. 그죠? 지금 보시면 그래서 위에 지금 저항대 지금 120선 위에 남아있잖아요. 여기까지 올라가려고 준비하고 있는 겁니다. 지금. 그죠? 이렇게 20선까지 뚫어주고 종가를 맞춰놨어요. 최근에 이렇게 계속해서 떨어지는 거 방지하려고 여기 쌓여있는 적치된 물량들 너무 안 쌓이게끔 방지하려고 매집봉 계속 출현하고 있었는데 바닥권 매집봉 또 일어났다는 얘기죠. 그래서 앞으로 무조건 올라간다 라고 말씀드리고 싶고, 하지만 무작정 따라붙으면 안 된다는 거죠. 자, 무조건 올라간다랑 따라붙는다는 얘기랑 좀 다릅니다. 무조건 올라가기 때문에 잘 지켜보고 있다가 충분히 눌렸을 때 들어가면 수익 나고, 눌렸을 때 들어가면 수익 나고, 눌릴 때 들어가면 수익 나잖아요. 그런데 무작정 따라 붙다가는 윗꼬리를 좀 길게 다는 종목이에요. 그래서 이때만 하더라도 윗꼬리 18%까지 올렸다가 종가 저가, 종가 4%까지 빼버린다는 얘기죠. 자, 요렇게 마이너스 15, 마이너스 15 맞아버리면요, 두 번만 맞아도 계좌 바로 깡통납니다. 그래서 우리 절대 추격 매수하지 마시고 좋은 지점, 좋은 지지라인 제가 대응 전략집에 전부 다 말씀해 드리잖아요. 그런 자리에서 적극적으로 대응 잘 해보시라 이 말입니다. 제가 세력의 매수가, 평단가 전부 다 적어놨잖아요. 그죠? 대응 전략집 꼭 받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